스님이 되어버린 애인을 찾아와서 돌아와 달라 간절하게 부탁하는 그런 장면이잖아. 근데 중요한 건 이 남자가 스님이 되기 이전에 둘 사이에 어떤 연애가 있었고 어떠한 이별이 있었고 그러한 이야기, 즉 전사지. 이 이야기가 있을 건데 이 이야기를 내가 충분히 알아야, 그래야 공감과 이해가 있다는 거지. 여기 이 텍스트가 아니라. 근데 왜 이 대본만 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만났고 어떻게 헤어졌고 그 과정에 내가 겪은 어떤 고통과 외로움과 슬픔과 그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이야기를 써보란 말이지. 일기를 쓰듯이. 그런 것들이 겹겹이 쌓이면서 이해와 공감이 생기는 거란 말이야. 그게 있어야 내가 여기서 어떠한 표정, 어떠한 호흡, 어떠한 행동, 대본의 모든 행동들이 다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대본에는 어떤 큰 행동들만 적혀져 있는 거고 그 안에서 아주 디테일한 행동들은 배우가 찾아야 된다. 근데 어떻게 찾느냐? 어디로부터 출발하느냐? 이해와 공감. 이해와 공감은 어디에 있다? 이 텍스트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전의 이야기.